예, 복음으로 낳은 아들 나의 제자, 복음의 동역자 나의 버팀목. 예, 이거 쓰다가 눈물이 나서 이거 왜 버팀목이라는 단어 썼을까? 다시 복음으로 낳은 아들 나의 제자, 복음의 동역자 나의 버팀목. 안광휘 강도사 축하 삼행시. 오늘 떠주실래요? 안 해? 네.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끝까지 붙잡았던 건 복음의 능력과 교회를 향한 사랑이었지. 아니, 아직 안 끝난다. 내가 가장 힘들고 지쳐있을 때 누구보다도 조용히 내 곁을 지켜줬던 네가 그저 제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주신 나의 위로, 나의 버팀목이었다네. 그 다음 광야 같은 길을 걸어갈 때 힘들었던 그 시절, 복음 붙잡고 기도와 눈물로 견디며 교회에 불이 꺼지지 않게 지켜주던 자녀의 뒷모습에서 나는 오히려 사명자의 빛을 보았고 오늘 그 빛이 강도사라는 이름으로 환히 빛나게 되었다네. 흔히 휘날리는 자격증보다 더 귀한 것은 자녀의 순종이고 자네가 걸어온 거룩한 믿음과 인격의 흔적이었어. 이제는 내 제자가 아니라 복음을 짊어지고 함께 갈 찐 동역자, 나와 함께 이 시대를 살아낼 복음의 사람으로. 안광휘 강도사님, 자네가 있어서 목회자의 무너짐을 막을 수 있었고 이제 자네를 통해 더 많은 생명이 살아날 것을 기대한다. 주님이 자네를 부르셨고 나는 그 부르심을 함께 기뻐한다. 진심으로 축하하네. 그리고 고맙네. 복음으로 나는 아들아. 2025년 7월 3일 인천성산교회 자격정 고광종 목사 씁. 자, 선물. 잠깐만.